회사에서 했던 걸 또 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좀 고통스럽습니다. 어쨌든 오늘 가져온 제품 닌텐도 스위치입니다. 일본판이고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 스고이티비를 운영 중이신 재영님께서 어, 지원 사격을 제대로 꽂아주셨습니다. 음, 가격은 약 사십만 원이고요. 진심으로 재영님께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바로 열겠습니다. 자, 짜자잔! 일단 조이콘입니다. 조이콘. 어, 네온 색상하고는 또 다른 맛이 느껴집니다. 약간 좀 더 고급스러워요. 어, 역시 뽀송뽀송한 플라스틱 재질의 조이콘입니다. 어, 이 조이콘을 가지고 친구와 함께 나눠서 즐길 수 있어요. 이 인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 바로 본체입니다. 육 점 이 인치 아이피에스 이삼칠 피피아이 멀티터치 스크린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자체 해상도가 칠이공 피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에이치디 해상도라는 거예요. 양 옆면에는 조이콘을 이런 식으로 연결할 수 있는 연결부가 배치됐고요. 이렇게 꽂아서 휴대용 게임기처럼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가지고 다니면서. 그런데 부피가 크기 때문에 파우치라든지 그리고 액정 보호 필름은 반드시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거 진짜 그냥 막 쓰면 바로 아작난다고 저는 장담할 수 있어요. 보이시죠? 어, 베젤도 굉장히 두껍고요. 자, 윗면에는 전원 버튼, 볼륨 버튼, 열 배기구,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 게임 카트리지 삽입구입니다. 이 카트리지 삽입구, 이 커버가 나중에 굉장히 금방 헐렁헐렁 되더라고요. 그리고 밑면에는 역시 유에스비 타입 C 포트가 배치됐습니다. 요걸로 이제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뒷면, 뒷면에는 스피커 두 개, 어, 그리고 이 킥스탠드, 어, 탁상 위에 올려놓고 영상을 감상하거나 게임을 즐길 수 있어요. 이렇게 킥스탠드를 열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슬롯이 배치됐습니다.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내장 저장 공간은 삼십이 기가바이트고요. 어, 엔비디아 커스텀 테그라 프로세서를 탑재했고요. 시스템 메모리는 엘피디디알포 사 기가바이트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사실 배터리라고 볼 수 있죠. 사천삼백십 밀리암페어의 리튬이온 배터리를 채택했는데 닌텐도 측에 따르면 최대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할 수 있다고요. 근데 보통 이제 스펙 설명표에 있는 건 최상의 컨디션, 정말 쥐어 짜내서, 어, 기재하는 거거든요. 저는 뭐 밝기도 최대로 플레이하기 때문에 세 시간이면 배터리는 뭐 끝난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더기어에서도 말했지만 제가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스위치를 가지고 놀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플레이 타임은 저도 잘 모릅니다. 어쨌든 뭐 바로 다음 또 열어보겠습니다. 역시 똑같습니다. 아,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입니다. 어댑터입니다. 백십 볼트입니다. 변환 어댑터를 구입해서 꽂고 사용하셔야 돼요. 뭐 철물점에서 천 원밖에 안 합니다. 그냥 사서 끼시면 돼요.
그리고 역시 유에스비 타입 C고요. 유에스비 타입 C를 적용했다는 건 나름 나쁜 선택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항상 닌텐도는 이제 독자 규격을 써왔는데 그래서 굉장히 좀 불편했거든요. 꼭 닌텐도 것만 써야 됐으니까. 국가 코드도 삭제된 점, 닌텐도 입장에서는 나름 자존심을 꺾고 좀 여러 대중화를 좀 노리지 않았나, 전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컨트롤러 거치대입니다. 플라스틱 덩어리고요. 역시 이쪽 면에는 조이콘 레일로 본체와 똑같이 만들어줬어요. 착 꽂아서 즐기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컨트롤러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립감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뭐 항상 그래왔듯이 닌텐도는 프로 컨트롤러를 별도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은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는 고리도 있어서 이렇게 목에 걸고 다닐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대망의 조이콘 스트랩이에요. 두 개, 역시 두 개를 제공하는데 이것만 또 별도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정말 불편해요, 생각보다. 더기어 영상 보셨죠? 이거 처음에 저 거꾸로 꼽았다가 진짜 당황했어요. 이거 맞나? 약간 레트로적인 느낌을 제공을 해요. 그립감은 엉망이죠, 당연히. 이 조그만 거에 이렇게 연결했으니까요. 마지막입니다. 원래 보통 닌텐도는 매뉴얼도 되게 두껍게 해주는데 어, 딸랑 이거밖에 안 줘요. 그리고 플라스틱 덩어리. 그래요. 닌텐도 스위치 독입니다. 이제 거치형 게임기로 사용을 할 때 이 독을 활용해서 즐기시면 돼요. 독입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밑면에 러버 패드 부착되어 있고요. 이쪽 면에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가 배치됐어요. 케이스 뚜껑을 이런 식으로 열면 유에스비 타입 C, 에이씨 어댑터 포트가 배치됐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가 배치됐습니다. 이 본체를 꽂아서 거치대 게임기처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디스플레이에서 게임 화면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최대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해요. 아, 요거는 그냥 에이치디 칠이공이 최대고요. 어쨌든 뭐 하드웨어 설계 문제는 뭐 더기어에서도 지적했으니까 똑같이 지적하진 않을게요. 하루빨리 보호 필름을 부착하시길 저는 권장하겠습니다. 됐어요. Unboxing은 끝났습니다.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조이콘을 연결할 때 상큼한 소리가 나요. 이렇게 사운드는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어, 역시 아이피에스 패널답게 쨍하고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근데 확실히 이렇게 연결했을 때 완전히 위유에 가까운 크기를 지녔기 때문에, 뭐 물론 위유 패드가 더 컸어요, 이거보다. 나쁘진 않아요. 어, 저 조악해 생각보다. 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이해를 할 수 없어. 업데이트가 돼서 게임이 몇 가지 더 추가가 됐어요. 근데 고전 게임입니다. 보니까 킹 오브 파이터즈 메탈 슬러그. 요거 제가 진짜 오락실에서 재밌게 했는데 이거를 이제 팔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거죠. 밖에 나가서.
보면은 이게 젤다의 전설도 보이죠? 어, 야생의 숨결. 아, 탄탄한 스펙을 기대하신 분들한테는 분명히 실망스러운 사양을 갖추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더기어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진짜 닌텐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히 구입할 만한 가치는 있어요. 휴대하고 다니면서 이 정도 퀄리티의 Mario를 즐긴다? 이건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나요? 아직 한국어는 지원하지 않고요. 정발은 당연히 아직 미정입니다. 뭐 하반기에 나온다는 루머가 있었긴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요. 게임도 한 장 샀습니다. 젤다의 전설, 어, 야생의 숨결. 아, 이번에는 이제 국가코드 제한이 사라지게 되면서 일본판이든 뭐 유럽판이든 어디판이든 구입해서 꽂으면 실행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 카트리지 맛보는 게 요즘 유행이던데 그런 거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난 솔직히. 왜 하지 말라는데 그걸 왜 해? 아니, 거기, 거기 이제 쓴 물질을 발라놔서 아이들이 삼키지 못하게 한 거라고 해요. 못 느끼겠는데요? 쓰진 않는데 그냥 어 뭐야 이거? 어 끝맛이 더럽다. 어 확 오는데요? 이건가요? 잠깐. 어 꽂으니까 바로 이렇게. 어. 아, 이 끝맛이 너무 더러운데요? 자, 어쨌든 아, 언제 어디서나 직장 동료나 친구들과 함께 간단한 게임을 즐겨볼 수 있는, 혹은 좀 더 깊은 뭐 젤다의 전설과 같은 게임을 즐겨볼 수 있는 하이브리드 게임기 닌텐도 스위치 unboxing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dmonktv 디몽크였고요. 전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아니 이게 느낌 있어 진짜로. 어 진짜 느낌 있다니까? 이건 직접 봐야 돼. 직접 안 보면 이 감동을 느낄 수가 없어요. 와, 이게 어디야. 아, 진짜 편하다니까 이거 생각보다. 오, 바지 얻었어, 바지.